안녕하세요. 방구석 성경 만담 시간입니다. 오늘 다니엘서 시간이죠. 다니엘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다니엘서를 통해서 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다니엘서는 이제 포로 시대의 모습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모습을 다양한 상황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뭐 포로로 끌려갔던 이들이 정말 자기들의 신앙을 지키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 상황을 통해서 그 신앙을 지키게 해주셨던 뭐 그런 일들도 있고, 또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 나라 최고 주권자의 어, 꿈을 해석해 줌을 통해서 그 꿈이 또한 역사의 흐름이 이어가는 것, 결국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시다, 이걸 이제 보여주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다니엘서 삼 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에는 이제 다니엘의 친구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어, 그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그걸 이제 볼 수 있었죠. 어, 이제 신상에게 절하라 그러는데 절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는 것을 이 세 친구의 모습을 통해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세 친구가 그렇게 신상에게 절하는 걸 거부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셨다. 이걸 통해서 소망을 주는 거죠. 제가 그때 말씀드렸어요. 이 다니엘서가 가장 많이 읽혔을 때가 이 이스라엘이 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이때 다니엘서가 정말 많이 읽혀졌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 다니엘서의 특히 삼 장 내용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래, 우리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이렇게 믿음의 선택을 해야겠다. 성경이 그렇거든요. 과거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날 현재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거죠. 성경을 보는 거죠. 묵상하는 거죠. 어, 그렇게 거기까지 삼 장이었고요. 이제 사 장은 다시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줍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다스리, 다스리는 것이 아니다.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이 바벨론 왕이, 뭐 바벨론이 지금 세계 최고 강대국이니까 그 세계 최강대국의 왕이 가장 힘이 있다, 세상을 다스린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다. 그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어떻게 보여주냐면 이것도 역시 꿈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오늘 살펴볼 다니엘서 사 장의 내용은 크게 이런 거예요. 꿈, 꿈을, 꿈과 꿈의 해석, 그리고 꿈의 성취, 이렇게 되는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한 꿈을 꿔요. 그 꿈을 꾸고, 야, 이 꿈을 누가 해석할 수 있을까? 정말 꿈 내용이 너무 궁금해서 해석해달라고 하는데 아무도 해석을 못하거든요. 그때 나중에 다니엘이 해석해줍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해석해준 대로 그 꿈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다니엘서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야, 이 세상의 통치자는 하나님이구나, 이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거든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 큰 나무입니다. 큰 나무를 봤는데 뭐 이제 꿈이니까요. 높이가 하늘에 닿았고 엄청 높았다는 거겠죠. 그리고 땅 끝에서도 다 보이는, 그 뭐 서울에서 보면 요즘에 그 롯데타워인가요? 그 랜드마크죠. 멀리서 봐도 다 보여요. 어, 그런 식의 어, 얼마나 큰 나무가 있는지 땅 끝에서 다 보일 만큼 그 잎사귀는 매우 아름답고 열매는 너무 많아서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고, 그리고 그 그늘에는 여러 동물들이 쉬고, 그러니까 그런 나무를 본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 어, 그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대요. 내려와서는 그 나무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멋지고 아름답고 열매도 많고 많은 동물들이 쉴 수 있었던 그 나무를 잘라버리니까 더 이상 열매도 없고 잎사귀도 없고, 그러니까 영향력도 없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표현해요. 이슬이 젖고 땅에 풀, 땅의 풀에서 짐승처럼 어, 일곱 대, 칠 년이거든요. 칠 년을 지내게 된, 되더라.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꿈을 꾼 거예요. 이런 꿈을 꿨는데 이 꿈을 이제 해석해달라고 하니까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이전에도 느부갓네살 왕이 한 큰 커다란 신상을 보는 꿈을 꿨잖아요. 그때는 꿈 내용도 말하지 않고 해석하라 그러니까 아무도 해석을 못했는데 이번에는 꿈 내용을 알려줬는데도 꿈을 해석을 못한 거예요. 이때 등판하는 사람이 있죠. 다니엘. 다니엘이 등판해서 이제 이 꿈을 해석해 주는데 먼저 다니엘이 그 꿈을 듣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꿈은 왕의 원수들에게 임하기를 바란다.
무슨 이야기예요? 꿈이 지금 좋다는 얘기예요? 안 좋다는 얘기예요? 안 좋은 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왕의 원수들에게는 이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니엘이 그 꿈을 이렇게 해석해 줍니다. 그 나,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 어, 어, 폐하를 뜻합니다. 지금 그 권세가 땅끝까지 이르고 그 영향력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게 왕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거룩한 자가 왕을 치실 거예요. 왕의 그 높은 권세를 다 빼앗아 가실 거예요. 그리고 왕은 짐승처럼 칠 년 동안 그렇게 이슬을 맞으며, 그러니까 이슬을 맞는다라는 게 집이 없다라는 거예요. 쫓겨다닌다라는 이야기예요. 이슬을 맞으면서 살아갈 겁니다. 그러니까 칠 년. 그리고 그 후에 다시 그 왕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되찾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그러니까 왕에서 쫓겨나서 칠 년을 방황하게 된다. 그리고 칠 년 후에 다시 회복되게 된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다니엘에게 그 이야기를 듣고요. 어, 일 년 후에 그 꿈대로 이루어집니다. 일 년 후에 왕이 어느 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큰 바벨론, 이 거대한 나라, 이 강대국, 내가 능력과 내 권세로 건설했다. 내 힘으로 건설했다. 이걸 해서 이것이 내 위엄, 내 영광을 나타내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죠. 다 내가 이루었다. 다 내가 하고 있다. 내가 잘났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이 그냥 보시지 않겠죠. 결국 느부갓네살은요, 자신의 꿈처럼 칠 년 동안 들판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쫓겨났다는 이야기예요. 방황합니다. 그리고 칠 년 후에 다시 복귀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칠 년 후에 복귀해서 정신을 차리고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아, 하나님만이 모든 권세, 모든 능력 가장 뛰어나신 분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고 경배한다, 찬양한다. 권세는 하나님께 있다. 영원한 권세는 하나님께 있다. 이제 높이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맞춰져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굉장히 교만했는데 하나님이 그를 낮추신다. 이걸 통해서 일단 가장 선명하게 알 수 있는 게 뭐죠? 지금 느부갓네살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느부갓네살조차 하나님 손 안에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 때로는 나의 뭐 그 우리의 삶이 내 힘에 또 혹은 뭐 나의 뭐 직장 상사에게 아니면 내가 어떤 내가 아는 어떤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내 상황이 달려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내 삶이 좀 평탄해질 거다. 그건 이 문제에 내 삶이 달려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다. 내 삶을 이끌어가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어떤 문제가 찾아와도요, 그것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믿음 지키기 힘들고 하나님 붙들기 힘들고 하나님을 잊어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 다니엘서, 이 다니엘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 여전히 이 세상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 각 사람에게 이야기한다면 여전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걸 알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니엘서가 가장 많이 읽혔을 때가 언제라 그랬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나라를 다스릴 때죠. 그러니까 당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게 다니엘서를 가지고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너도 회개하지 않으면 너 그 권세 한 번에 무너질 거야. 느부갓네살 왕 봤지? 느부갓네살 왕 그렇게 큰 나라를 다스리고 있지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하나님 무시하고 내 힘으로 산다고 말할 때 한 번에 넘어졌잖아. 너도 그럴 수 있어. 너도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 우리 하나님 앞에 너 제대로 살아야 돼. 그거를 지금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 다니엘서를 읽은 사람들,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밑에서 고생하는 사람들, 그런 마음이거든요. 뭐 오늘날 우리의 삶도 똑같죠. 뭐 다니엘서 사 장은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만 읽어야 될 성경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 무엇도 우리를 붙들어 두지 못한다. 그 무엇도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하지 못한다. 오로지 한 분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겠다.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내 삶의 주관자 하나님, 그거 붙들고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해서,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걸 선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의 삶 누가 붙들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붙들고 계십니다. 그 어떤 문제도 우리를 좌지우지하지 못해요. 우리는 늘 하나님 붙들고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오늘도 방구석 성경, 방구석 성경 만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